그 내신에서 객관식이랑 서술형이 있는데 객관식 실전 모의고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희가 좀 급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그 지문 생성을 먼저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문 생성하는 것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캡처를 하셔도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시험 범위가 이 두 개의 지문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캡처를 하시거나 그 시험 범위를 교재를 사진을 찍으셔도 됩니다. 이 상태 그리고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를 찍었고요. 그리고 사진을 두 개를 이렇게 넣어볼게요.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넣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생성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한 수업에 이렇게 좀 쪼개 넣으면 좋겠죠. 지문 한 두 개 정도. 10개도 넣으실 수 있는데 그거는 좀 글자 수가 많아갖고 문제 생성할 때 좀 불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뭐 글자 수로 따졌을 때 한 1500자 이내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추출하고 있죠. 그래서 수업 관리 가보면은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이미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게 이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문장 단어가 뽑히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있는 걸로 해볼게요. 제가 다 됐네요. 완료됐으니까. 네, 요거거든요. 지금 스크린샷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수업을 수정해 볼게요. 이 수업은 뭘 위한 거냐? 이번 중간고사 객관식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쓰면 좋겠죠. 그리고 수정하기 누르면은 이제 수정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실전 모의고사 수정됐고 편집을 해서 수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문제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 눌러주세요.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파이널 뭐 20문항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퀴즈 AI 누르고 불러오면은 지금 한 1500자 정도 되잖아요. 요 정도가 좀 추천드리는 거고요. 문제 유형에서 여기서 다 이제 맨 밑으로 가시면은 요런 게 있어요. 중학교 중간 기말고사 실전 리허설 10문제가 세트로 나오거든요. 이 세트가 학교에 있는 기출문제를 저희가 분석해서 똑같이 나올 수 있게 했어요. 기존에 제가 예전에도 하면서 느낀 점은 기존에 있는 뭐 시중에 있는 문제집들이나 뭐 기존에 저희가 뭐 제공드렸던 이런 것들이 너무 학교 시험 문제에 비해서 좀 쉬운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 유형 자체를 학교 시험에 맞추고 난이도도 좀 있게. 그래서 이거를 잘 한 몇 세트를 풀고 가면 학생들이 학교 시험이 좀 쉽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이번 뭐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문제 생성 눌러볼게요. 10문제를 되게 고퀄리티의 10문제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셔야 돼요. 네. 좀 보겠습니다. 흐름 문제. 대화의 흐름을 고려할 때 이거 대화문 항상 나오죠. 대화문. 본문에 밑줄 친 어법상 틀린 것. 이렇게 쭉 10문제가 나온 걸 보실 수 있어요. 10문제 나왔죠. 그리고 문제 세트에 추가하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20문항이잖아요. 학생들한테 진짜 푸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만들게요. 그래서 왜 10문항이냐, 지금 20문항 한 번에 뽑으면 좀 오류율이 높아져서 저희가 10문항으로 끊었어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좀 기다릴게요, 얘도. 그러면 이제 뭐 앞에랑 유형이 똑같은데 다른 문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20문항짜리 세트를 뭐 100문제도 만드실 수 있겠죠. 5세트 정도 만들어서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간이 좀 걸려도 좀 기다려주세요. 10문항을 직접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AI 힘을 빌려서 네, 만들어진 거 보실 수 있죠. 쭉. 그래서 문제 세트 추가. 그럼 21번이 됐네요. 그래서 저장하기 누르시면은 20문항 나왔어야 되는데 저장하기 누르시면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여기 파이널 20문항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이제 구경을 해볼게요. 대화문 이렇게 딱 봐도 어렵죠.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4번 어법상 틀린 것은 몇 개인가. 저도 이걸 근데 이게 이런 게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저희가 낸 거라서 되게 퀄리티가 마음에 드실 거예요. 주제, 문장의 빈칸, 흐름에 맞게 배열한 것, 글의 목적, 이거 paraphrasing이죠. Paraphrasing까지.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풀고 가면 아주 좋겠죠. 그러면 학생들한테 과제로 어떻게 줘야 되는가, 이거를 과제 대기 하시고요. 클래스 선택해서 아이들한테 전체 부여하겠죠. 그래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문제만 부여한다. 저는 지금 한 세트만 만들었는데 여러 세트를 만들어서 주실 수도 있겠죠. 네, 저라면 한 5세트에서 10세트 만들어 갖고 돌려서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대신 제가 추천드리는 건 실전 파이널이니까 요 시험 모드 있죠. 시험 모드를 ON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애들 점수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푸는 게 아니고 몇 개를 틀렸는지 실제로 보고 싶으시면 그렇게 내시면 되고, 과제 생성 이렇게만 주시면 됩니다. 지금 객관식 문제 이외에 나머지는 제가 서술형 어떻게 100점 맞는지에 대해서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은 서술형 100점 맞을 수 있고, 객관식은 이렇게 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제 확인하면 뭐 요거겠죠. 이렇게 문제 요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학생들이 몇 점 맞았는지, 그러니까 그 뭐 학교나 학원에서 시험 보는 거를 이렇게 재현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학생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볼게요. 그럼 학생 입장에서 지금 받은 실전 모의고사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럼 제가 그냥 3번으로 찍어 볼게요. 시험을 보듯이. 그리고 제출하면 뭐 8문제나 맞았네요. 3번이 8문제나 있었네. 네. 오답은 13문제. 그래서 돌아가기를 하면은 과제는 완료되었고 점수가 찍히죠. 네, 이렇게 점수 찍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과제 완료돼서 선생님 화면에서 아까 몇 점 나왔는지 보시고, 아, 얘가 지금 이 정도 수준이구나를 판단하신 다음에 더 문제를 만들고 싶으시면은 아까 거기로 돌아가셔서 계속 추가하셔서 문제를 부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신마다 되게 힘드실 텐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